안녕하세요. 현영티비의 현영입니다. 오늘은 인천으로 좀 와봤어요. 제가 친한 친구가 어, 고깃집을 하는데 조미료를 하나도 안 쓰고 음식을 만들어서 요즘에 인천 맛집으로 막 뜨고 있더라고요. 음, 소개해드리려고 왔는데 가격도 너무 착해요. 이거 보세요. 얼마예요?
삼겹살 고추장 불고기 버섯 소세지 순두부찌개가 모두 오만 오천 원이네요. 꽃보다 등심 소갈비살 주물럭 버섯 순두부찌개가 모두 육만 삼천 원이네요.
이게 무슨 수, 삼겹살이라고요?
요거는 꽃목살입니다.
꽃목살. 꽃목살을 오늘 처음 제가 시식을 해주러 왔어요.
맛있죠?
한번 꽃목살이 다 익어가니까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목살은 그냥 목살하고 좀 다른 건가 보죠?
네, 퍽퍽함이 없이 소고기로 따지면 등심 부위.
오, 소고기로 따지면 등심 부위. 자, 이 아이를.
부드러워요.
오, 저는 한방 쪽으로 한의사 선생님이 그랬는데 소고기, 닭고기보다는 돼지고기를 먹어야지 에너지가 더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오, 기름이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얼마큼 맛있어요?
음, 아, 그럼 돼지고기 같지가 않네. 속상해.
전혀 숙성되지 않은 건데도 불구하고 이게 부드러워요. 음, 마블링이 S자 모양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어, 어, 내, 내 목살이네.
요렇게
S라인 목살. 하나 더.
하나 더.
너무 맛, 아, 근데 맛있다. 이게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소고기 등심 먹는 기분? 음, 맛있어. 여기에다가 고추 장아찌.
네.
음, 대박. 이건 계속 먹히겠다. 너무 맛있다. 예사롭지 않은데 왠지 이 집 대박 날 것 같은 기분? 여기가 인천 부, 부평역 근처에 강남고기어때? 라는 집인데 어머니가 순수 모든 재료를 해서 조미료 하나 없이 하는데 어, 예.
안녕하세요.
아, 이 집 자랑 좀 해줘요.
<laughs> 손님들한테요?
네.
고기 어때는요, 어, 요즘, 요즘 그 빌딩 사이에서 빨리빨리 음식보다는 저희는 안에서 하나하나씩 재료를 다 농사를 짓고요. 그리고 이제 안에서 태양초나 그런 거 다 말려셔서 장, 장모님께서 직접 밑반찬을 다 해주세요. 그리고 요새 젊은 세대에 맞춰갖고 컨셉을 좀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은 사 개월 정도 됐, 사 개월 정도 돼갖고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소비자 니즈 맞춰갖고 하려고 해요. 가장 큰 핵심은 야외에서 할 수 있는.
음, 너무 좋아.
네.
키즈클럽 같아.
네.
어머니, 주인공.
식당이라니까요. 저 장모님.
<laughs> 우리 자기 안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어쩜 그렇게 손맛이 좋으세요?
아유, 저는 잘 몰라요.
<laughs>
<laughs> 고객님께서 해주시니까 그러는 거지 저는 잘 몰라요.
자, 오늘 네. 어.
감사합니다. 손님들 많이 찾아주세요. 고기 어때? 강남 고기 어때?
네, 일단 어, 메뉴판을 공수했어요. 아, 있네. 삼겹살 꽃목살 만 사천구백 원. 이거 드시러 한번 와보세요. 현영, 현영이 픽한 현영 추천 맛집 꽃목살로 한번 도전해보시고요. 저는 이 집 곱창 전골도 정말 맛있어요. 얘들아, 여기 부평에 되게 무서운 전설이 있대.
뭔데요?
여기 이 마을에서 누가 죽었어.
네.
왜 죽었는지 알아?
아니요?
강남 고기 어때에서 고기를 먹었고 고기를 먹고 나서 죽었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죽어버렸대.
어.
죽도록 맛있다고.
아니, 강남고기어때 놀러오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꾹.